네 연패의 잿더미 속에서, 납처럼 무거운 절망의, 절망의 공기 속에서 한 명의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어떤 약속의 말이 아닌 바로 그라운드 위에서의 비범한 행동으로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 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가 굴욕적인 sweep 패배의 위기에 처했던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의 생사결단 경기에서 한국인 슈퍼루키 김혜성은 무너져가던 제국 전체를 혼자서 부활시켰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든 것은 단지 그의 신들린 퍼포먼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의 가장 위대한 동료 쇼헤이 오타니로부터 나온 목이 메는 듯한 발언, 감동적인 소감이었습니다. 오타니는 김혜성에게서 한 번의 승리보다 더 위대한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다저스에게 금보다 귀한 칠 대 삼 승리로 경기가 끝난 후 모든 기자들이 그의 소감을 듣기 위해 쇼헤이 오타니에게 몰려들었을 때 일본의 투타겸업 국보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행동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에 대한 모든 질문을 제쳐두고 등번호 아홉 번의 동료에게 모든 주목을 돌렸으며 모두를 침묵하게 만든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오늘의 승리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오타니는 장중함이 깃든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진실을 말해야겠습니다. 오늘 저도 무키 베츠도 프레디 프리먼도 그 어떤 누구도 아니었습니다. 김혜성, 오직 그 혼자만이 오늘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를 진정으로 부활시킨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기자회견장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으로부터 나온 이보다 더 강력할 수 없는 왕위 수여식이었습니다. 이 단호한 확언 뒤에는 어떤 진실이 있었을까요? 김혜성의 무엇이 오타니와 같은 슈퍼스타로 하여금 이토록 절대적인 찬사를 보내게 만들었을까요? 김혜성의 부활, 퍼포먼스. 한 개인이 경기를 지배토 가범했을 때 오타니의 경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생사결단의 경기에서 김혜성이 무엇을 했는지 되돌아봐야만 합니다. 공격 전선에서 역사적인 삼 루타로 교착 상태를 깨다. 경기가 극도로 팽팽하던 이 회초, 침묵을 깬 것은 바로 김혜성이었습니다. 그는 우측 필드 코너로 천둥과도 같은 타구를 날렸고 폭풍과도 같은 스피드로 자신의 찬란한 MLB 커리어 첫 번째 삼 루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다저스를 삼 대 영으로 앞서게 하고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지극히 중요한 이타점이었습니다. 삼 루로 향한 그의 결의에 찬 예술적인 슬라이딩은 전문가들에게 걸작이라 불렸습니다. 수비 전선에서 중견수 위치에 강철 수비벽, 방망이로만 빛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김혜성은 중견수 위치에서 상상 초월의 다이빙 캐치를 선보이며 시속 구십칠 점 이 마일의 속도로 날아온 타구로부터 팀의 실점을 막아냈습니다. 이 수비는 너무나 어려웠던 나머지 마운드 위에 살아있는 전설 클레이튼 커쇼마저도 젊은 동료를 향해 하늘로 손을 들어올리며 박수를 보내야만 했습니다. 전방위적인 파괴력. 다른 스타들이 다소 조용했던 날 김혜성은 경기를 완전히 지배했고 붕괴 직전의 다저스의 희망과 믿음, 그리고 마침내 승리를 가져다준 유일한 영웅이었습니다. 오타니의 진심 어린 고백, 공감, 경탄, 그리고 라커룸의 비밀. 그리고 바로 그 퍼포먼스로부터 쇼헤이 오타니는 깊이 있는 소회를 밝혔고 미국 전역을 눈물바다에 빠뜨린 진실들을 드러냈습니다. 아시아 슈퍼스타의 깊은 공감. 오타니는 다저스 라커룸의 그 누구보다도 김혜성이 겪어야만 했던 보이지 않는 압박감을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제가 그라운드에 서서 혜성이가 달리는 것을 볼 때, 그가 멈추지 않고 싸우는 그 방식을 볼 때 오타니는 깊은 이해가 담긴 나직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동료 한 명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고국을 떠나온 긴 여정의 외, 외로움을 보고 나라 전체와 수백만 팬들이 그의 어깨에 실어준 무거운 짐을 보며 그 어떤 편견이나 어려움 앞에서도 결코 항복을 용납하지 않는 강철 같은 의지, 그 정신을 봅니다. 그것은 아마도 인생 최대의 꿈을 정복하기 위해 이곳에 오기로 결심한 저희 같은 아시아인들만이 진정으로 전부 이해할 수 있는 감정일 겁니다. 김혜성의 조용한 불꽃에 대한 비밀을 밝히다. 그리고 이어서 오타니는 라커룸의 한 비밀, 김혜성의 위대한 인격을 만들어낸 한 가지를 공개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라운드 위에서 일어나는 것만 봅니다. 하지만 저와 다른 모든 동료들은 그보다 훨씬 더 조용한 것들을 목격합니다. 김혜성은 항상 팀에서 가장 먼저 훈련장에 도착하고 가장 늦게 떠나는 사람입니다. 우리 팀이 연패에 빠져 라커룸의 공기가 납처럼 무거웠던 그 며칠 동안 조용히 한 명, 한 명에게 다가가 어깨를 두드리고 가장 진심 어린 말로 우리를 격려해 준 사람이 바로 그였습니다. 그에게는 조용한 불꽃, 즉 한국인 특유의 집단에 대한 프로정신과 책임감이 있습니다.
그 불꽃은 시끄럽거나 과시적이지 않지만 차갑게 식어 해체될 위기에 처한 팀 전체를 따뜻하게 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바로 그 조용한 불꽃이 가장 맹렬하게 타올랐고 우리 모두를 구원했습니다. 역사적인 슬라이딩과 경탄의 눈물, 이때 오타니는 팬들의 감정을 절정으로 이끄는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on deck circle, on deck circle에 서서 혜성이가 그의 역사적인 삼 루타 후 삼 루 베이스로 그 결의에 찬 슬라이딩을 하는 순간을 목격했을 때 오타니는 목이 메는 듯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솔직히 고백하건대 저는 숨쉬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로 감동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히 야구 경기에서 이기기 위한 슬라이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증명하고 모든 의심과 편견을 극복하기 위해 평생을 싸워온 한 인간의 슬라이딩이었습니다. 오늘 그에 대한 저의 발언이 미국을 놀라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의 비범한 여정을 진정으로 이해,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그 눈물은 다름 아닌 절대적인 경탄과 존경의 눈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손타니 손타니 효과 폭발, 아시아 형제애가 미국을 감동시키다. 쇼헤이 오타니의 진심 어린 말들은 즉시 언론과 감정의 폭풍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에스피엔, Fox 스포츠와 같은 주요 스포츠 채널들은 일제히 가장 장중한 헤드라인을 내보냈습니다. 오타니, 김혜성을 다저스의 유일한 구세주로 지목하다. 혹은 경탄의 눈물, 오타니, 김혜성의 전사심장에 대한 비밀을 밝히다. 해시태그 자에어 손타나이 Brotherhood, 손오타니 형제의 팬들이 부르는 애칭으로 김혜성이지만 써니의 인기가 너무 커서 여전히 이 이름을 사용함. 섬와 제이 제이 차이에숭 the Savior, 구세주 혜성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뜨거운 트렌드가 되었으며 이는 두 아시아 슈퍼스타 사이의 특별하고 신성한 동료에 대한 팬들의 열광적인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오타니가 김혜성에게 해준 왕위 수여가 그 어떤 개인상보다 더 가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공식적으로 김혜성을 팬들뿐만 아니라 리그의 가장 위대한 선수들에게도 가장 존경받는 엠엘비의 거물급 스타의 위치에 올려놓았습니다. 진실이 드러나다. 김혜성의 진정한 가치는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다. 알고 보니 오타니의 감동적인 소회 이후 미국 전역은 매우 아름다운 진실을 깨닫고 눈물에 잠겼습니다. 바로 김혜성의 가장 큰 가치는 광기 어린 스탯이나 천재적인 플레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의 가치는 그의 비범한 영감을 주는 능력, 의지와 용기라는 조용한 불꽃으로 팀 전체를 부활시키는 능력에 있었습니다.
이는 세계적인 슈퍼스타인 쇼헤이 오타니마저도 고개를 숙여 경탄하고 감동하게 만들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영감의 원천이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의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상대 칠 대 삼 승리는 이제 단순히 sweep 패배를 면하게 해준 경기로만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김혜성 부활의 경기 바이어로 그의 재능과 인격이 그의 가장 위대한 동료 쇼헤이 오타니에 의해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이 증명되고 찬사받은 날로 영원히 역사에 새겨질 것입니다.